크로마토그래피를 만나보도록 할 건데요. 용어가 낯설 거예요. 그래서 따라하도록 할게요. 크로마토그래피입니다. 한 번 더, 크로마토그래피라고 했어. 자, 이 용어가요, 그리스어에서 유래를 했대요. 먼저 크로마라는 말은 색깔, 채도 등을 의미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래피라는 것은 기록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 다시 말해서 색깔을 기록하는 것이 크로마토그래피라고요. 우리는 혼합물을 분리하는 거잖아. 색깔을 분리합니다. 색소를 분리하는 게 크로마토그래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선생님이 다양한 색소들을 좀 보여주도록 할게요. 먼저 잉크가 있고요. 사인펜이 있고요. 꽃잎이 준비되어 있고요. 시금치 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꽃잎이 그냥 빨갛게 보여요. 시금치 잎도 초록색으로 보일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속에는요, 여러 종류의 색소들이 혼합되어 있는 혼합물들이야. 자, 그런데 이러한 색소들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색소란 말이야. 성질들이 비슷비슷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공부했던 밀도로도 분리가 안 돼요. 끓는 점으로도 분리가 안 돼요. 용해도로도 분리가 안 되었던 거야. 그래서 이용하는 마지막 최종적인 방법이 무엇? 크로마토그래피다라는 거지. 자, 그럼 크로마토그래피라는 건요, 어떤 물질의 특성을 이용했을까요? 이제까지 우리가 안 배운 방법입니다. 그래서 실험 장치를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바깥쪽은요, 일반적인 눈금 실린더예요. 비커라든가 집에 있는 투명한 유리컵을 이용하셔도 돼요. 자, 그리고 입구를 꼭 막아줘야 돼. 그래서 선생님은 고무마개를 이용했지만 랩 같은 걸로 꼭 막아서 덮어주셔도 돼요. 그리고 고무줄 감아주면 되겠지. 자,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니까 뭔가 휴지같이 긴 종이가 있는데 요거는 그냥 종이는 아니고요. 어떤 액체 물질을 잘 흡수할 수 있는 거름 종이를 이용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종이 크로마토그래피라고 불러주는데요. 나중에 대학 가시면 기체 크로마토그래피, 관 크로마토그래피, 다양한 크로마토그래피를 배우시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는요, 색소를 분리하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아래쪽에 보니까 어떤 액체 물질이 있죠. 요거 그냥 용매를 준비해 놓은 거고요. 이 용매 속에 잠기지 않도록 선생님이 혼합물을 살짝 준비해 보도록 할게. 자, 색소인데요. 보통 사인펜의 색소 같은 거 많이 이용하거든요. 나 사인펜이 없어. <laughs> 사인펜이라 생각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나서 혼합물 색소점을 찍어주도록 할 거예요. 작게 진하게 여러 번을 꼭꼭꼭꼭 찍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찍어보세요. 수행평가할지도 모르는 거잖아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작고 진하게 여러 번을 찍었습니다. 자, 분명히 봤을 때는요, 그냥 단순한 빨간색 색소처럼 보이겠지만 잠시 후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보셔야 돼요. 자, 지금 봤더니 아래쪽 용매가 거름종이에 흡수가 되면서 색소점 혼합물을요, 녹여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 쭉 올라갑니다. 완전히 다 올라가기 전에 실험을 끝내셔야 돼요. 자, 끝냈습니다. 자, 그리고 봤더니요, 아까 전에 보신 모습 그대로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색소점이 하나가 찍혔어요. 요거 A라고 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그 아래쪽에 또 하나의 색소점이 나타났죠. 요거 B라고 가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봤더니 분리가 아직 덜 됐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시간을 더 기다리면 뭔가가 분리돼 나올지도 모르거든. 어쨌건 얘는 단순한 순물질이 아니었던 거야. 최소 성분 물질이 두 가지 이상이겠구나라는 걸 예상할 수 있겠지. 어쨌건 혼합물을 분리했네요. 자, 이 방법이 바로 크로마토그래피다라는 거야. 자, 그럼 과연요, 어떤 성질, 어떤 특성을 이용했던 것일까? 자, 먼저 아래쪽에는요, 용매가 준비돼 있었어요. 이 용매는 물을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에탄올을 쓸 수도 있고요. 톨루엔이라고 하는 용매를 쓰는 경우도 있어. 그래서 용매를 이용을 했었는데 성분 물질이 분리가 되면서 이동을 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어. 자, 그런데 성분 물질이요, 일단 용매에 녹았습니다. 왜냐면 거름종이로 흡수가 되면서 다 녹았을 거야. 자, 그리고 나서 용매를 따라 이동을 했는데요. A는 저 멀리 이동을 해갔어. B는 얼마 이동을 안 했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동하는 속도의 차이가 나더라. 이 속도 차이가 눈으로 보여지면서 기록이 되었던 거야. 요것이 바로요, 크로마토그래피의 특성이다. 원리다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자, 따로 물질의 특성으로 공부하진 않았어요. 크로마토그래피는 어떤 원리입니까? 성분 물질들이 용매를 따라서 이동하는 속도가 다르다 보니까 분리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라는 거 기본적으로 기억을 해 놓으셔야 돼요. 자, 그런데 크로마토그래피는요, 정말 간단한 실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주의사항이 몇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이거 집에서 해볼 수 있는 게 나이 차이는 조금 나지만 선생님이 어릴 때만 하더라도 초등학교 때 탐구 생활이라는 것이 방학 때마다 책자가 나왔었어. 방학 내내요, 그 탐구 생활을 다 채워서 학교에 제출을 해야 됐었거든요. 근데 탐구 생활을 봤을 때 꼭 있는 실험 중에 하나가 바로 크로마토그래피였습니다. 선생님이 초딩 때 했던 거니까 여러분들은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럼 우리 가장 먼저요, 아래쪽에 색소점 또는 이 혼합물이라고도 하지. 혼합물 속에 들어있는 성분 물질을 녹일 수 있는 용매가 필요하다라고 했어. 자, 그런데 이 용매 같은 경우는요, 당연히 성분 물질을 녹여야지만 용매가 이동하면서 성분 물질이 같이 따라서 이동을 하게 되겠죠. 자, 우리는 성분 물질을 모두 녹여야 합니다라는 거 첫 번째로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자, 용매에 따라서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야. 분명히 나는 수성 사인펜 속에 들어있는 색소를 분리하고 싶었어. <laughs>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기름 성분을 용매로 쓰는 거예요. 하나도 안 녹아요. 그래서 분리가 아예 안 된단 말이야. 이럴 때는 당연히 물을 써야 되겠지. 근데 너희들이 유성 사인펜을 이용을 한 거야. 그럼 기름 성분, 톨루엔이라든가 에탄올 같은 것들을 이용하셔야 되거든요. 용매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게 돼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 혼합물 속에 들어있는 성분 물질이 모두 용매에 녹을 수 있는 그러한 용매를 선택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거름종이가 설치가 된 거 보면요. 벽에 닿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벽에 닿지 않도록 가운데다가 잘 설치를 해주셔야 되고요. 또 한 가지 선생님이 용매가 끝까지 오기 전에 실험을 멈췄습니다 라는 것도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왔을 때 멈춰 주셔야지만 분리된 걸 확실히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끝까지 가게 되면 실제로 분리돼 나오는 물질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실험 잘하면 망칠 수도 있는 것이야. 자, 그리고 위쪽에 보니까요. 고무마개가 있었죠. 선생님이 반드시 입구를 막아줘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 그 이유가 바로 무엇이냐면 용매들 중에서 물 같은 건 그래도 덜하겠지만 뭐 에탄올이라든가 에테르라든가 뭐 톨루엔이라 이런 애들은 증발을 잘해. 실험하기도 전에 애들이 다 날아갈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용매의 증발을 막기 위해서 일단은 입구를 꼭 막아줬습니다라는 주의사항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나마 가장 중요한 것이 색소점이에요. 우리가 색소점입니다 또는 시료점입니다, 혼합물입니다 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얘를 아까 찍을 때 선생님이 힘들게 찍는 모습 보셨을 거야. 자, 먼저 색소점을 찍어주실 때는 크기를 작게 찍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진하게 찍어주셔야지만 결과가 잘 나올 수 있고요. 한 번에 그냥 진하게 꾹 찍는 것이 아니야. 여러 번에 걸쳐서 찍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 번 찍어줍니다. 작고 진하게 여러 번 꼭 기억하자. 뭐라고? 작고 진하게 한 번에가 아니야. 여러 번이라는 거. 그래서 보기에서 나왔을 때 실수하지 않고 골라내셔야 돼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요. 이러한 것들은 모두 다 색소점이요. 용매에 잠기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왜 잠겨서는 안 되냐면 잠겼다라고 생각해봐. 그냥 용매에 녹아서 다 퍼져버린단 말이야. 우리가 지금 하는 건 용매에 녹아서 이 용매를 따라 이동을 하는 속도 차이죠. 그러니까 용매가 흡수가 되면서 녹여서 이동을 시켜야 되기 때문이야. 그래서 이런 몇 가지 주의사항만 여러분들이 고려를 하신다면 크로마토그래피는요, 결과를 성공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결과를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요, A와 B로 분리가 되었어요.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최소한 이 속에는 두 가지 이상의 물질이 포함돼 있어 라고 얘기할 수 있어. 선생님, 두 가지면 두 가지지 왜 두 가지 이상인가요? 우리가 조금 더 기다렸다 생각해보자. 아니면 거름종이가 진짜 길었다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그러면 실험 시간이 길어지게 되면서 언젠가 진짜 늦게 분리돼 나오는 물질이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두 가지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성분물질의 이동 속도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용매를 따라 이동했을 때 A가 요만큼 갔을 때 B는 요만큼밖에 안 갔지. 아, 지금 보니까요. A가 속도가 빨라요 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요건 조금 심한 내용이긴 한데 학교에 따라서 거름종이와의 흡착력을 물어볼 수 있어. 바꿔 말하면 거름종이랑 누가 더 친해? 거름종이에 흡착이 되었어. 딱 붙었다면 이동하기가 힘들겠지요. 자, 그러다 보니까 거름종이와 더 친한 것은 B입니다 라고 하시면 돼요. 흡착력이 컸기 때문에 많이 이동을 못했던 거고 용매를 따라 더 잘 이동했던 건 A입니다 라는 거 구분이 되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요, 성분물질의 이동 속도 아래에서부터 누가 멀리 갔는지를 비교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야.